안녕하십니까. 경제와 사회 문제를 데이터로 쉽게 풀어보는 미스터큐 티비입니다. 연휴가 다 끝나가고 있는데요. 어, 내일 시장 좀 준비를 잘 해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내일 시장 준비를 위해서 뭐 그 짧은 시간이지만 좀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뭐 결론 말씀드리면 노이즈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까지 방향을, 시장의 방향을 바꾸는 시그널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먼저 현재 시간 미국 시장 점검을 한번 해보고요. 지금 시간이 그 팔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아홉 시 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두 번째 내일 국내 시장 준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지표들이 한, 한 다섯 개 정도 되죠. 달러 인덱스하고요. 미 국채 십 년물 금리, 그 다음에 아, 빅스, 그 다음에 skew index, 그리고 아, put call ratio, 이렇게 다섯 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달러 인덱스와 그 다음에 그 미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는 뭐 유동성을 나타내는 지표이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약에 시장에서 어, 뭐랄까요, 반대로 움직이지 않으면, 시장이 굉장히 그 비우호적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시장의 어, 방향이 바뀌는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달러 인덱스는 지난 금요일 날 보여드렸던 거죠. 구십삼 점 일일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저 오른쪽 끝에 그, 그 박스권에 지금 딱 중간 정도에 머물러 있죠. 자, 그다음에 십 년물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도요, 영 점 칠이를 넘어섰다가요. 오늘은 지금 영 점 칠 밑으로 좀 내려와 있지만요. 그래서 지금 미 국채 수익률도 물론 이게 적당한 수준으로 올라가 있으면 이게 국채를, 채권을 팔아서 뭐 주식이라든지 이런 위험 자산을 사는 그레이트 로테이션이 발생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집, 사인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, 이게 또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 버리면 이게 어떻게 보면 시장을 완전히 그 방향을 바꾸는 그런 변수로 돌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미 십 년물 국채 수익률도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제가 좀 전에 그 캡처 뜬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어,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가요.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한 시간 봉이거든요. 달러 인덱스는 지금 구십삼 점 공삼이, 어, 지금 구십이 레벨까지는 안 내려가고 있고, 구십이 레벨도 내려갔다 올랐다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요. 그 다음에 십 년물 국채 같은 경우는요, 영 점 칠, 그 다음에 이 아래 영 점 육이 있었는데 영 점 칠을 넘어갔다가 영 점 칠을 넘어갔다가 지금 현재 영 점 육구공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미국 그 십 년물 국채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그 요, 요 지역이죠. 여기에 지난주에 아, 국채 입찰도 많고 국채 발행이 많아가지고 금리가 올라갔다가 지금은 살짝 그런 이벤트가 끝난 이후에 좀 내려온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직까지 뭐 영 점 육구공이면 다시 그 안전자산 쪽으로 기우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 아직까지는요.
자, 빅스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죠. 이십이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아직 이십이를 못 깨고 내려오고 있거든요. 지금 시장 거래되고 있는 것도 약간 이십이 점 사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수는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과거 그 에스앤피 오백 레벨을 놓고 보면 거의 뭐 이 밑에까지 내려와야 되는 못 내려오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지금 옵션 쪽에서 뭔가 헤지 포지션들이 그, 어, 많이 지금 그 쌓여 있다는 그런 얘기 되겠죠. 그래서 미국 시장 계속 말씀드리지만 걱정의 벽을 지금 타고 있는 그런 상승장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다음 skew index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 지금 지난 금요일 날, 왜냐면 얘들은 지금 시장 끝나야 그 오늘 시장이 끝나야 내일 아침에 이제 볼 수 있는 지표들이죠. 이게 지금 금요일 날 백삼십육 점 팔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다 뭉쳐 있습니다. Put call ratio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영 점 칠팔이면 일 점 영 미만이기 때문에 콜 거래가 더 많은 그런 상황으로 어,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중국하고 홍콩 시장은요, 오늘 시장이 어떻게 끝났냐면 어, 상해 지수가 이 점 삼사 퍼센트 올랐고요. 꽤 많이 올랐죠. 그 다음에 항생 지수도 영 점 육오 퍼센트 오르고 끝났습니다. 우리가 뭐 미중 관계, 미중 문제 때문에 굉장히 뭐 이런, 이런저런 뭐 노이즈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와중에도 이렇게 오르는 거 보면 우리가 그냥 노이즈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. 아직까지는 이 만약에 뭐 미국하고 중국하고 엄청난 그런 그 비용을 치르는 어떤 그런 문제까지 만약에 발전시키지 않는다 그러면 그때까지는 노이즈로 받아들이는 게 제가 보기엔 맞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. 어, 요거를 보기 전에 제가 지금 현재 시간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 미국 그 다우지수가 영 점 이팔 퍼센트 올랐고요. 그다음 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삼구 퍼센트, 그 다음에 나스닥 백이 영 점 칠칠 퍼센트. 오늘 뭐 굉장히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. 달러 인덱스는 다시 구십이 점 구육팔로 내려와 있네요. 여기, 여기 보시면 여기 달러 인덱스죠. 그리고 지금 보면 에스앤피 오백 빅스도 구십, 아, 이십이 점 삼오. 어, 뭐 살짝 플러스나 있긴 하지만 지금 이십이를 놓고 지금 보면 여기서 그렇게 거래되고 있는 상황이라고, 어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는 그, 저, 가격들이 좀 이렇습니다. 자, 국내 증시로 와서 좀 재료 점검을 해보면은요, 지난 금요일부터 이번 연휴 마감한 요 시기까지의 어떤 재료들입니다. 국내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죠. 이게 과연 이 차 팬데믹으로 지금 그 발전하느냐, 거기까지 만약에 문제가 더 불거지느냐, 이런 게 이제 문제가 좀 되겠죠. 두 번째, 이 차 전지 모건스탠리 보고서 관련해서 뭐 보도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지난 뭐, 어, 토요일 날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이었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지금 우리나라 업체들이 거의 세계 그 top tier 제조사라는 거는 뭐 그 뭐랄까요? 뭐 어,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우리 업체들의 어떤 성장성에 대한 것들은 의심할 바는 없습니다, 사실. 왜냐면 테슬라가 새로운 기술의 배터리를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 시장이 지금 또 그 우리 업체들이 또 여태까지 일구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성장성 자체를 의심하진 않습니다. 단지 너무 그동안 올라온 게 빨리 올랐기 때문에 좀 고평가된 상태가 아니냐라는 그런 내용이겠죠. 그래서 지금 고평가의 문제는 주가가 조정받으면 해소가 되죠. 그럼 다시 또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됩니다. 만약에 지금 앞에 말씀드린 이 성장의 문제가, 성장의 문제가 만약에 훼손이 된다 그러면은 주식을 팔아버려야 되지만, 성장에 관련된 문제 이런 것들이 훼손되지 않고 만약에 고평가의 문제였다라고 그러면 이거는 조정을 받아서 뭐 일정 부분 좋은 착한 가격이 오면 다시 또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진다고 봅니다. 다음에 삼성그룹 지배구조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삼성물산에 대해서도 한번 저 말씀드렸었는데요. 이 삼성그룹 지배구조 관련돼서는 유안타증권 레포트였다고 말씀 좀 드렸었죠. 유안타증권 레포트가 굉장히 그 장문의 레포트가 나왔었는데 한번 기회가 되신 분들은 한번 그 다운받아서 보시면 도움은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시나리오별로 뭐 해놨는데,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엔 뭐, 뭐 제 눈에는 지금 결국에는 삼성물산을 재조명할 때가 온 것 같다라는 게, 어떤 시나리오로 가든 삼성물산을 재조명할 때가 온 것 같다라는 게 뭐 대표적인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제 미중 문제인데요. 미중 문제는 크게 봐서는 이제 무역회담 문제, 그 다음에 중국 기업, 미국에서의 어떤 중국 기업 조사 문제요. 두 가지인데, 어쨌거나 요것도 노이즈이긴 한데 뭐 이게 시그널이라고 볼 수는 없죠. 어, 지금 보시면 오늘 뭐 중국 시장이 많이 올랐는데요. 중국 시장 많이 오른 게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 이제 하나가 뭐가 있냐면 중국의 이제 베이다이허 회의가 이제 대충 마감된 게 아니냐라는 어떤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베이다이허 회의가 마감되고 나면 뭔가 대미 관련된 정책도 그렇고요. 그다음에 미, 저 중국 내 어떤 부양책도 나오지 않겠느냐, 그런 기대가 지금 작용했다는 것이죠. 그다음에 미국 추가 부양책 관련해서는 지금 뭐 시기의 문제지 이거는 뭐 결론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는 거죠. 예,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, 어, 아직까지도 보시면 이런 것들이 어떤 시장의 방향을 바꾸는 시그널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. 지금 국내 확진자 수 급증되는 문제도 만약에 지금 이 차 팬데믹으로 진행되는 그런 그 문제가 아니라고 그런다면 여기도 지금 시장의 방향을 바꾸는 시그널은 아니라고 아직까지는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건 유동성 문제도 아직까지는 지금 보면 지금 오늘 밤사이 뭐, 뭐 갑자기 세상이 뒤집어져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지금 현재 보면 유동성 문제도 미국의 미국 시장 유동, 유동성 문제도 좀 전에 보여드린 대로 큰 문제는 없었죠.
자, 내일 시장 전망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노이즈는 예상되지만 지표상 아직 상투라는 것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지는 않다고 봅니다. 그래서 지금 유동성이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섹터별로 그 상승 시도는 지속될 전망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 확진자 수 증가되는 게 사실 굉장히 걱정거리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저게 뭐 이미 또 조정을 받은 뭐 치료제 관련 회사라든지 뭐 진단업체들은 지난 금요일 날 좀 모르겠습니다. 좀 너무 그 거래도 많이 터지고 좀 데미지를 준 것 같아가지고 조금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치료제 관련이라든지 백신 관련된 주식들은 지금 또 조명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고 보여지고요. 또한 그 지금 보시면 언택트 관련이라든지 성장주 쪽에서도 지금 보면 조정을 또 저 받은 회사들 같은 경우는 또 좀 그 매기가 좀 그 생길 수 있는, 형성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또 여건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반대로 최근에 또 강세를 보였던 컨택 주식 같은 경우에는 뭐 또 이게 노이즈가 또 발생된 거죠. 그래서 지금 시장이 약간은 또 지난주하고 좀 그 결이 좀 다른 그런 시장이 좀 형, 그 전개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. 전체적으로는 지금 노이즈 발생이 예상되고 지수 조정도 일부 조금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지만, 그러나 지금 보면 섹터별로는 이런 상승 시도하는 종목들이 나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지금 뭐 각기 지금 뭐, 어, 시청하시는 분들 그 포트폴리오가 지금 좀 다르시겠지만 지금 다음 주에 예상되는 어떤 이런 상황들을 잘 보시고 좀 포트폴리오도 좀 정리를 좀 하셔서, 어, 향후 전개될 시장에 잘, 어, 대처할 수 있게, 에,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오늘 늦은 밤이었는데요. 뭐 짧게나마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내일 또 시장 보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미스터큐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